여러분, 지금 손에 들고 계신 스마트폰, 그 작은 기계 안에 사실은 완전히 다른 두 개의 미세 세계가 공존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하나는 정보를 처리하는 아주 똑똑한 두뇌고요. 다른 하나는 현실을 감지하고 움직이는 감각기관 같은 거죠. 오늘은 바로 이 두 기술, 반도체와 MEMS, 도대체 이 둘의 근본적인 차이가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스마트폰 안에 두 세계. 하나는 정보를 다루는 두뇌, 즉 반도체. 그리고 다른 하나는 현실과 직접 부딪히는 감각기관이자 근육, 바로 MEMS입니다. 이 둘, 이름은 비슷하게 들릴지 몰라도 사실은 태생부터 완전히 다른데요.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시죠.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그냥 한 문장으로 꿰뚫어버리는 말입니다. 반도체는 정보를, MEMS는 물리적 현실을 다룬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반도체는 0과 1의 세계에서 아주 복잡한 계산을 하는 말 그대로 디지털 두뇌인 거예요. 그런데 MEMS는요, 가속도, 압력, 소리 같은 이런 아날로그적인 현실 세계의 신호를 감지하고 또 실제로 뭔가를 움직이게 만들죠. 바로 이 목적의 차이가 모든 것의 시작점입니다.
자, 그럼 목적이 다르니까 당연히 쓰는 재료부터 달라지겠죠? 이게 바로 첫 번째 근본적인 차이점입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그냥 뭘로 만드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왜 그 재료를 골랐느냐가 핵심인 거죠. 반도체는요, 오로지 전기가 잘 흐르고 안 새어나가게 하는 이 전기적 특성을 최고로 만드는 데만 관심이 있어요. 반면에 MEMS는요, 전기적 특성은 기본이고 이게 얼마나 튼튼한지, 잘 휘는지 같은 기계적, 물리적 특성까지 다 따져봐야 하거든요. 그러니 훨씬 다양한 재료를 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차이가 정말 한눈에 들어오죠. 자, 반도체 쪽을 보면 주요 관심사는 오로지 전기적 특성입니다. 그래서 쓰는 재료도 실리콘, 구리처럼 아주 검증된 것들만 고집하죠. 그런데 MEMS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에요. 구조물이 얼마나 휘는지를 나타내는 응력, 또 얼마나 단단한지를 보는 강성 같은 기계적 특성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특히 여기 압전성이라는 거, 이거 정말 재밌습니다. PZT 같은 특정 재료는요, 꼭 누르면 거기서 전기가 생겨나요. 신기하죠? 지금 여러분 스마트폰 마이크가 제 목소리를 전기 신호로 바꾸는 것도 바로 이 원리 덕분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차이점으로 넘어가 볼게요. 재료만 다른 게 아니라 이걸 만드는 공정 자체에도 어마어마한 차이가 숨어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반도체는 아주 얇은 막을 수십, 수백 층 쌓아 올려서 전기가 흐르는 길, 즉 정교하게 연결된 회로망을 만드는 게 목표예요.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되죠. 하지만 MEMS는요? 그게 아니거든요. 마이크의 진동판이나 자동차 에어백 센서처럼 어떤 부품은 반드시 물리적으로 움직여야만 제 역할을 할 수 있어요. 바로 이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서 반도체 공정에는 아예 존재하지도 않는 아주 특별한 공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release 공정, 우리말로 하면 해방 공정입니다. 이름 그대로예요. 움직여야 할 부품이 바닥에 딱 붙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품 아래를 파내서 말 그대로 공중에 띄워주는 겁니다. 자유롭게 움직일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죠. 이게 바로 MEMS만의 아주 독특하고 핵심적인 공정입니다.
자, 이 3단계 과정을 보면 아하! 하실 겁니다. 먼저 1단계. 나중에 사라질 운명인 임시 받침대를 하나 만들어요. 그래서 이름도 희생층입니다. 2단계. 그 희생층 위에 우리가 진짜로 움직이게 만들고 싶은 구조층을 딱 올리고요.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 3단계. 희생층만 쿡 집어 녹여버리는 특별한 용액에 싹 담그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받침대가 사라지니까 구조물이 다리처럼 공중에 붕 뜨게 되는 거예요. 이제 마음껏 흔들리고 진동할 수 있게 된 거죠. 바로 이것이 MEMS가 물리세계와 상호작용하는 비밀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나 다른 두 세계를 하나의 칩 안에 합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바로 세 번째 근본적인 차이점이자 아주 거대한 융합의 도전 과제가 나타납니다.
문제의 본질은 바로 이겁니다. 반도체를 만드는 CMOS 공정은요, 정말 작은 먼지 하나에도 회로가 망가질 수 있어서 극도로 깨끗한 환경이 필수적이거든요. 그런데 MEMS 공정은 어때요? 재료를 깊숙이 파내고 녹여내는 등 상대적으로 좀 거친 과정들이 많단 말이죠. 이 물과 기름 같은 두 공정을 한 공간에서 합친다는 건 정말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엔지니어들이 머리를 싸매고 만든 전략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 CMOS 우선 방식. 아주 예민한 두뇌, 즉 반도체 회로부터 먼저 만들고 그 위에 MEMS를 올리는 거죠. 회로 성능은 지킬 수 있는데 나중에 거친 MEMS 공정을 하다가 비싼 회로가 망가질 위험이 너무 커요. 그럼 반대로 해볼까요? MEMS 우선 방식. 거친 구조물부터 먼저 만드는 거예요. MEMS는 자유롭게 만들 수 있어서 좋은데 이미 산처럼 울퉁불퉁해진 표면 위에 머리카락보다 얇은 반도체 회로를 새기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런 딜레마 때문에 요즘에는 아주 현실적인 해결책이 나왔습니다. 뭐냐면 아예 반도체 웨이퍼랑 MEMS 웨이퍼를 각각의 최적의 환경에서 따로따로 완벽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두 개를 통째로 딱 붙여버리는 본딩 기술을 쓰는 거죠. 각자의 장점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아주 영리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살펴본 반도체와 MEMS의 근본적인 차이점들 머릿속에 확실하게 정리하고 넘어가야겠죠?
오늘 이야기의 핵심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재료. 반도체는 오직 전기적 특성, MEMS는 기계적 특성을 우선합니다. 둘째, 공정. 반도체는 연결하는 게 목표고 MEMS는 움직임을 위해 해방시키는 게 목표죠. 그리고 마지막, 통합. 이 둘을 합치는 건 깨끗함과 거침의 충돌이라는 아주 현실적인 과제가 따른다는 것. 이 세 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앞으로의 미래 기술은요, 더 빠르게 정보를 처리하는 능력에 더 좌우될까요? 아니면 우리 주변의 이 물리적인 세계를 더 정밀하게 감지하고 제어하는 능력에 더 좌우될까요? 어쩌면 정답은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두 세계가 앞으로 어떻게 더 완벽하게 하나로 융합되느냐에 달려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